그랜저 지엔세븐 칠 세대 모델이 나왔죠. 동시에 하이브리드도 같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는 이 열 리클라이닝 기능이 안 된다고 하죠. 그 이유가 이 열 시트 하단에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랜저의 기본 가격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기본 가격표를 보면 선택 품목에 보시면요, 이렇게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혹은 뒷좌석 브이아이피 패키지를 선택하면 뒷좌석이 리클라이닝 되는 시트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소개 페이지를 보시면 뒷좌석 리클라이닝 시트 및 전동식 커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재생을 시켜 볼게요. 버튼을 누르면 쿠션은 앞쪽으로 가고 등받이는 조금 더 기울어지는 형태입니다. 다음으로 하이브리드의 가격표를 한번 볼게요. 하이브리드 가격표입니다. 자, 이렇게 하이브리드 가격표에는 선택 품목에 뒷좌석 리클라이닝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소개 화면에서도 보시면 일반 모델에서는 스페이스 쪽에 프론트와 리어가 나눠져 있었는데요. 지금은 리어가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시트 하단에 배터리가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지에스더블유에 한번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하이브리드 모델을 볼게요. 지엔세븐 하이브리드. 여기서 하이브리드 컨트롤 시스템, 여기 고전압 배터리 시스템의 배터리 시스템 어셈블리에 들어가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탈거 쪽을 보시면 이 열 시트 하단에 이렇게 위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열 리클라이닝 시트가 있는 일반 사양을 한번 볼까요? 지엔세븐 일반 모델 바디의 리어 시트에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 이쪽 리어 시트 쿠션을 보시면 가운데에 냉각팬 같은 게 있어 보이거든요. 이건 아마도 하이브리드 모델 사진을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런데 리어 시트 프레임이 장착된 것을 한번 보시면 여기 이렇게 가운데 쿠션이 있고 좌우에 이렇게 프레임이 있습니다. 아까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이렇게 길게 가로로 긴 배터리가 들어갔죠. 하지만 리클라이닝 시트가 들어가게 되면 이 가운데 부분은 고정이 되어 있고 이 좌우가 앞뒤로 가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설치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배터리가 들어가는 구조에 시트가 움직이기 위한 이런 구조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이 열 리클라이닝 기능이 적용되지 않는 것이죠. 어, 그러면 이 하이브리드 배터리 위치를 바깥쪽으로 옮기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냉각이 필요합니다. 냉각을 위해서 차량 실내 공기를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시트 가운데에 공기를 흡입할 수 있는 구멍이 필요합니다. 실제로도 한번 보시면요, 그랜저 지엔세븐 하이브리드 여기 배터리 가운데에 이렇게 공기를 흡입할 수 있는 덕트가 보이고 이 덕트 안쪽으로는 공기를 흡입하기 위한 모터가 또 보입니다. 이 배터리를 바깥쪽으로 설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냉각을 하기 위한 구조로는 적합하지 않겠죠. 아쉽겠지만 하이브리드 모델 선택을 하신 분들은 이 열 리클라이닝 기능을 선택조차 하지 못하는 겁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